예전 억수라는 사내가 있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사냥에 나갔다가 우연히 집채만한 호랑이를 만나 사투 끝에 잡고야 말았습니다. 그리고 잡은 호랑이 가죽을 벗겨 등에 짊어진 채 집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한데 갑자기 검은 구름이 이는가 싶더니 소낙비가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큰일 났는데.
억수는 혼잣말로 중얼거리며 미간을 찌푸렸습니다. 그는 날이 갤 때까지 어디 쉬어갈 곳은 없나 둘러보았지만 이미 산을 다 내려온 허허벌판, 바위 하나 없었습니다. 그가 살던 시대는 삼한 시절 서기 108년으로 마한, 변한, 진한이라고 불리는 부족 소국들이 한반도에 정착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억수는 지리산 기슭 100여 리를 차지하고 있던 우두머리 장수의 아들이었고 그는 장차 부친의 뒤를 이어 훌륭한 장수가 되고자 했습니다. 때문에 이렇게 날마다 사냥으로 힘과 기술을 닦고 기르는 중이었죠. 그리고 마침내 커다란 호랑이를 잡아 아버지께 인정받아 후계자 자리를 굳건히 할 참이었건만 날씨가 도와주지 않아 애가 탔습니다. 그는 난처해하며 부지런히 걸음을 재촉하여 민가 서넛이 모여 사는 마을에 겨우 당도했습니다. 마침 저녁때라 마을 곳곳에서는 고기 굽는 냄새가 흘러나왔는데 억수는 마침 시장하던 참이라 냄새가 몹시 구수하게 느껴졌죠. 억수는 그중 한 집의 살인문을 밀면서 소리쳤습니다.
주인장!
그러자 부엌에서 한 여인이 나왔습니다. 나이는 갓 20살쯤 되었을까 반짝이는 두 눈과 불그스레한 볼, 치렁치렁한 검은 머리를 한 어여쁜 여인이었습니다. 억수는 보자마자 잠시 정신을 잃을 정도였죠.
어디 사는 뉘시길래 이 집에 찾아오신 건가요?
그제야 억수는 겨우 정신을 가다듬으며 말했습니다.
먼 산에 사냥을 갔다가 돌아가는 길인데 도중에 비를 만난 데다가 날은 저물고 시장기도 심해서 잠시 머물러 갔으면 하는 중이요.
그는 그러면서 등에 짊어진 호랑이 가죽을 보여줬습니다. 억수가 이렇게 말하자 여인은 잠시 머뭇거리며 말했습니다.
바깥 양반은 산 너머 사시는 아버님이 편찮으셔서 간호하러 갔기 때문에 여러 날 동안이나 저 혼자 지내는지라 외간 남자를 들이기가 그렇습니다만.
여인은 살짝 눈웃음을 치며 다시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날도 저물고 비가 쏟아지는데 어찌 모른 척 하겠습니까? 잠깐 들어오셔서 옷이라도 말리고 가세요.
억수는 그 눈웃음에 홀려 불현듯 솟아오른 욕정을 억누르려고 무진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여인과 가까이 하면 크게 불길한 일이 있을 것만 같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만 집에서 물러나려 했는데 여인이 옷만 말리고 가라 하니 잠시만 머물다 떠날 생각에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억수가 방 안에서 젖은 옷을 말리고 있는 동안 여인이 저녁상을 차려 들어왔습니다. 산촌의 오두막답지 않게 제법 풍족한 반찬의 솜씨도 좋았죠.
그는 두둑하게 담은 밥 한 그릇을 후딱 비웠습니다.
알지도 못하는 길손이 이렇게 후한 대접을 받았으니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모르겠소. 변변치 못한 것이지만 오늘의 후대를 치사하는 뜻에서 두고 가리다.
저녁을 먹고 나서 억수는 그날 잡은 호랑이 가죽을 내놓고 일어서려 했습니다. 그러자 여인은 덥석 억수의 손목을 잡아 끌며 말했습니다.
좀 더 쉬시다 가시지 그렇게 급히 일어나시면 어찌합니까?
여인의 말소리엔 원망하는 투조차 섞여 있었습니다. 억수는 한창 들끓는 나이였기에 부드러운 여자의 살결을 느끼자 젊은 피가 용솟음쳤습니다. 억수의 손목은 어느덧 여인의 어깨를 어루만졌고 여인은 그의 허리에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둘은 그만 자리에 쓰러져 버렸죠. 이때 창밖에서 한 남자가 두 사람의 동정을 엿보고 있었는데 그는 방에서 불이 꺼지는 것을 보자마자 산속으로 걸음을 재촉했습니다. 남자가 향해 간 곳은 산 너머 마을 부친의 병고안을 하고 있는 남편의 집이었습니다.
여보게 바위. 자네 집에 큰 변이 났네. 어서 빨리 가보게.
남자는 바로 이웃집 사는 친구였습니다. 바위가 집을 떠날 때 아내에게 무슨 일이 있거든 기별해달라고 당부했었던 것이었죠. 바위는 돌아와 친구는 자신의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지푸라기를 둘둘 말아 불을 붙여 들고는 방문을 박차고 뛰어들어갔죠. 방 안에 뛰어들어 보니 아내는 알몸이 되어 낯선 남자 품에 안겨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다가 둘은 그가 들어오자 기겁을 하면서 옷도 입지 못하고 방 한구석으로 피해 서서 오들오들 떨기만 했습니다. 아내가 미색이 출중한 대신 남달리 경망하고 음탕한 데가 있어 남 모르는 사내들에게 힐끔힐끔 추파를 던지는 것을 알고는 있었지만 이리 직접 눈으로 보니 죽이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바위는 무서운 눈초리로 두 남녀를 번갈아 노려보았습니다. 당장에 두 연놈들을 때려 죽이고 싶은 마음뿐이었죠. 하지만 그는 그러한 격정을 꾹 눌렀습니다. 사람을 번갈아 훑어보던 바위는 억수에게 날카롭게 시선을 던지며 비로소 소리쳤습니다.
네 이놈. 어떤 놈이길래 남의 집에 뛰어들어 유부녀를 농락한단 말이냐?
억수는 대답할 말이 없었습니다. 이곳은 자기 아버지가 다스리는 지역을 벗어난 남의 나라였고 그 당시에 부족국가와 부족국가 사이는 인접하면 인접할수록 틈을 엿보고 약점을 노리는 적대 세력 관계였습니다. 때문에 섣불리 자기 신분을 밝혔다간 자신이 어떤 호된 일을 당할지 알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부친과 부족들에게 어떤 누를 끼칠는지 예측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억수는 말했습니다.
젊은 혈기로 철 없는 짓을 저질렀소. 그 죄 죽어 마땅하니 내 목숨은 주인장에게 맡길 뿐이요. 그러나 내 신분만은 까닭이 있어 밝히지 못하겠소.
바위는 다시 젊은이를 훑어보았습니다. 준수한 용모며 침착한 언동이며 막되어 먹은 인간은 아닌 것 같았는데 특히 허리에 찬 칼이 눈에 띄었습니다. 자루에 달린 구슬이라든지 칼집을 장식한 금 등을 보아서는 상당히 고귀한 집 자제임이 분명했죠.
신분을 밝히지 않는다면 내가 네 손에 죽었을 때 시체를 어디로 보내겠느냐?
산골짝 아무데나 버려두시구려. 범이나 늑대가 어련히 처리하겠소.
너의 가족들이 몹시 염려할 게 아니냐?
바위는 다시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사냥 나왔던 기린이 실수해서 범에게 잡혀간 것으로 짐작할 것이요.
남의 일같이 담담하기까지 한 억수의 성품이 바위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는 노기를 띄운 채 하며 이번에는 자기 아내를 향해 소리쳤습니다.
내 죄를 말할 것 같으면 당장 밟아 죽여도 시원치 않지만 내 먼 길을 달려와서 몹시 목이 마르다. 우선 술상이나 보아오너라.
아내는 오들오들 떨면서 부엌에 나가 억수와 같이 먹고 남은 술과 고기를 차려가지고 들어왔습니다.
한 잔 따르거라.
아내는 남편에게 술을 따랐고 바위는 그것을 단숨에 들이켰습니다. 그러고는 잔을 억수에게 쑥 내밀었습니다.
장차 죽을 몸이지만 이 술이나 한 잔 들고 죽어라. 사람을 앞에 놓고 혼자 먹자니 술맛이 떨어지는구나.
단단히 마음을 정한 억수는 서슴지 않고 바위가 주는 술을 받아 마셨습니다. 술잔이 몇 차례 더 오고 갔습니다. 술 기운이 거나하게 돌자 바위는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러고는 고기를 꿰어 먹던 칼을 번쩍 들며 말했습니다.
내 죄로 말할 것 같으면 이 칼 아래 목이 달아나야 마땅하다. 그렇지만 앞길이 구만리 같은 내 인생이 가엾어서 특별히 목숨만은 살려주겠다.
바위는 이 젊은이를 죽이고 나면 결과가 어떠할지 혼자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분명 아내가 낯선 남자와 동침했다는 것이 만천하에 폭로된다면 사나이로서의 창피는 말할 나위도 없고 본의 아니게 아내 역시 죽여버리거나 쫓아낼 수밖에 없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런데 바위는 아직도 어여쁜 아내에게 미련을 가지고 있었기에 그러고 싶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또한 저 젊은이의 행색을 보니 녹록치 않은 집 자제임이 틀림없는데 만약 그런 자를 죽인다면 장차 어떤 화를 입게 될지 모를 일이었습니다.
목숨만은 살려줄 테니 냉큼 이 집을 떠나라. 이 집뿐이 아니다. 아예 이 근처엔 올신도 말아라.
볼낯이 없소이다. 후일 때가 오면 주인장의 너그러운 은혜를 잊지 않고 꼭 갚겠소이다.
어여쁜 주인 여자에겐 시선도 보내지 않고 억수는 공손히 치사하고 급히 그 집을 몰래 나왔습니다. 바위는 다음날 친구에게 이날 밤에 있었던 일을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말라 당부했습니다. 그리고 이 일 이후로 그의 아내도 깊이 뉘우치고 다시는 부정한 짓을 하지 않았죠. 한편 목숨을 겨우 건진 억수는 몇 년 안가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자 여러 사람의 천거를 받아 장수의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차차 이웃나라들을 합쳐서 마침내 남방에선 가장 강력한 국가를 만들었습니다. 그 지배 세력에는 일찍이 억수가 실수를 하고 큰 화를 당할 뻔했던 바위의 마을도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이놈이 우리 아버지를 살해했습니다. 엄하신 처벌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마을 사람이 치를 떨며 억수를 찾아왔습니다. 억수는 백성들이 억울하게 죽는 일이 없도록 사형에 해당하는 죄인은 몸소 국문하도록 정했는데 마침 자신의 아버지가 억울하게 살해당했다며 한 사람이 찾아온 것이었죠.
어쩌다 사람을 죽였는가? 고개를 들어라.
억수는 부드러우면서도 위험 있는 음성으로 말했습니다. 그러자 죄인은 조심조심 고개를 들었죠. 그 죄인의 얼굴을 똑바로 보자 억수는 하마터면 소리를 지를 뻔했습니다. 그 죄인은 다름 아닌 바위였습니다. 지난날 젊은 혈기로 실수를 하고 맞아 죽을 죄를 지은 자신을 너그러이 용서해 주 느님 말이죠. 동요하려던 안색을 겨우 누르고 억수는 바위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사람을 죽였다면 반드시 피치 못할 까닭이 있을 게다. 어려워 말고 그 곡절을 자세히 말해 보아라.
바위는 조용히 고개를 들었지만 억수를 알아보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사냥을 하다가 그만 화살이 빗나가서 뜻하지 않게 이분의 아버님을 해치고 말았습니다.
사냥을 하다가 화살이 빗나갔다.
억수는 지그시 눈을 감고 생각에 잠기더니 이번에는 아버지가 살해당했다고 바위를 끌고 온 마을 사람을 향해 말했습니다.
내 직접 가서 시체를 보아야 죄의 경중을 가리겠는데 갑자기 어지럼증이 나서 몸이 편치 않으니 오늘 저녁은 쉬고 내일 아침 일찍 가보겠다. 그동안 시체는 아무도 손대지 못하도록 해라.
마을 사람이 물러간 후 억수는 바위를 일단 옥에 가두고 은밀히 부하 한 사람을 불렀습니다.
오늘 밤 남몰래 그 집에 숨어 들어가서 시체를 훔쳐다가 깊은 물속에 던져버리고 빈관 속에는 시체 대신 큰 개 한 마리를 넣어 두어라.
날이 밝자 억수는 수행원들을 데리고 그 마을로 향했습니다. 비명횡사했다는 노인의 집 문전에 당도하자 억수는 주인을 불러내 말했습니다.
시체는 어제 말한 대로 보관해 두었겠지?
예, 관 속에 그대로 있을 줄 압니다.
그렇다면 내가 들어가서 확인해 보아라.
송사를 담당한 부하가 안으로 들어가더니 조금 후 눈이 휘둥그레져서 뛰쳐나와 말했습니다.
실로 괴이한 일을 다 보았습니다. 관 속의 시체는 간 곳이 없고 다만 죽은 개 한 마리가 들어있을 뿐입니다.
시체 대신 죽은 개가 들어있다고?
억수는 죽은 사람의 아들을 향해 호통을 쳤습니다.
이놈! 내 아버지의 시체는 어디다 감추어두고 관 속에 죽은 개를 넣어두었느냐?
호통 소리에 죽은 사람의 아들은 기어들어가는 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버님의 시체는 틀림없이 관 속에 안치하여 마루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장수 어른께서 손대지 말라고 하시기에 아무도 가까이 가지 않았사온데.
나를 누구로 알고 거짓말을 하느냐? 내가 은밀히 조사해 본즉 너는 바위 아내의 미색을 탐낸 나머지 여러 번 꼬여 보았으나 듣지 않으므로 바위를 없애버릴 방도를 은밀히 궁리하고 있었겠다.
이것은 순전히 억수가 짐작으로 얼러본 수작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수작은 공교롭게도 들어맞아 아들의 얼굴은 순식간에 백지장처럼 창백해졌습니다. 사실 억수와의 일이 있은 후 바위의 아내는 딴 사람이 된 것처럼 정숙하게 행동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그 미색을 탐내는 자가 없는 것은 아니었죠. 어떻게 수작해 보려는 자가 매번 끊이지 않았는데 이번에 죽은 사람의 아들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남편 바위에게 누명을 씌워 감옥에 보내고 그의 아내를 차지하려 한 것이었죠.
그래서 내 아버지가 병으로 죽었는데도 그 시체를 감추고 바위의 화살에 맞아 죽었다고 꾸며댄 것 아니냐? 더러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아버지의 시체를 모욕하고 생사람을 잡으려고 한 괘씸한 놈. 혹독히 다스려야겠다.
너무나 억울한 말에 죽은 사람의 아들은 울며 소리쳤습니다.
아닙니다. 너무나 억울한 말씀입니다.
너는 아니라고 하지만 시체가 없으니 뭘로 내 말을 증명하고 뭘로 그 자에게 벌을 주겠느냐? 내 너를 당장 옥에 가둬야 마땅하나 상제가 된 몸임을 특별히 살펴서 너그러이 용서해 주마. 그 대신 다른 사람에게 없는 죄를 뒤집어 씌운다거나 남의 아내에게 욕심을 낸다거나 하면은 필시 사지를 찢어 죽이겠다.
그는 이렇게 얼러놓고 돌아가서 바위를 석방했습니다. 옥에서 풀려 나오자 바위는 꼭 꿈만 같았습니다. 비록 과실이긴 하지만 사람을 죽인 것만은 확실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벌도 받지 않고 이렇게 풀려 나오다니 도무지 있을 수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바위가 풀려나자 장수는 손짓으로 궁인을 내보내고 바위를 자신의 옆으로 불렀습니다.
잘 왔소. 내 전부터 그대와 가까이 하고 싶었으나 까닭이 있어서 이루지 못했소.
장수 어른께서는 전부터 소인을 알고 계셨습니까?
알다 뿐이겠소. 그대는 내 생명의 은인인데.
생명의 은인이란 말에 바위는 문득 머리에 스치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혹시나.
그렇소. 젊은 혈기로 그대 부인을 욕보였을 때 그대는 내게 벌을 주지 않고 내 허물을 감싸주지 않았소?
그래서 이번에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 벌을 주시지 않고 저를 풀어주신 겁니까?
나라의 우두머리로서 온당한 처사는 못되었지만 그대의 은혜를 잊을 길 없어서 그렇게 했던 것이오.
바위는 억수의 지극한 보은의 정에 그만 감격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긴 시간이 흘러 억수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질고 밝은 우두머리여서 백성들은 모두 애통해 맞이 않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슬퍼하는 노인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노인은 장례 행렬이 멀리서 나타나기 전부터 길가에 쪼그리고 앉아 통곡을 했고 장례 행렬이 앞을 지나가고 멀리 보이지 않게 된 후까지 울음을 그치지 않았습니다. 말할 것도 없이 그 노인은 바위였습니다. 이상 야담설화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